전나무 700그루가 뿜어내는 울창한 숲길을 지나면 만날 수 있는 나무. 바로 천년 할머니 당산나무다. 천년 넘게 이 자리에서 마을 주민의 안녕과 평화를 지키고 있다. 키는 20m가량 되고 허리 둘레는 7.5m. 요즘 쉽게 보기 힘든 수호신 나무인 셈이다. 해마다 정월 대보름이면 스님들이 당산제를 올린다. 부처님 진리를 전하는 스님들이 우리 토속신앙도 실천하고 있는 셈이다. 종교가 융합하는 좋은 본보기다. 바로 옆에 있는 300살 보리수 나무가 나름대로 자태를 뽐내고 있고 초여름이면 향기로운 꽃이 만발해 많은 벌떼가 공양하고 간다고 자랑하지만 천년 할머니 당산나무는 그저 700살 어린 후배의 귀여운 투정으로 받아들일 뿐이다. 오히려 대웅보전이 더 대단하다. 천년 할머니 나무와 비슷한 나이지만 품격은 더욱 고고하다. 화려했던 단청은 다 날아갔지만 나무색이 담아낸 세월과 고졸미는 그 누구도 따라잡기 어렵다. 대웅보전이 품은 꽃문살, 해바라기 꽃과 연꽃 국화꽃 무늬가 새겨져 있는데 전설 속의 목수가 얼마나 공을 들였을까? 살아 움직이는 듯 기묘하게 맞춘 연속 문양 솜씨는 신기에 가깝다. 시인 김혜선님은 이렇게 노래했다. 매란 국화 모란 꽃잎에 자신의 속마음까지도 새겨 넣었을 그 옛날 어느 누구의 곱다란 손길이 극락정토로 가는 문을 저리도 활짝 열어놓고 우리를 맞이하는 것인지. 천년 할머니 나무와 꽃문양 문살이 살아 숨쉬는 곳. 여기에 오면 모든 게 다시 살아나는 곳. 능가산 아래에 자리 잡은 이곳은 이름 그대로 내소사다.